핫한 아웃도어 브랜드가 모인 아웃오브올 소규 스토어입니다. 에너지와 쉼, 리듬이라는 테마의 첫인상에 테라스가 있는 2층으로 바로 올라가 봤습니다. 탁 트인 시야에서 느껴지는 개방감이 좋았고 러닝계의 에르메스, SATISFY, 최고의 퍼포먼스 러닝화 NORDA 005도 볼 수 있었습니다. 1층으로 내려와 안하면 손해인 가차를 해보기로 했습니다. 커피 바우처와 여러가지 할인 쿠폰 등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하는 게 이득입니다. 1층에는 HOKA, NORDA, DISTRICT VISION 등 러닝과 일상의 경계를 허물 수 있는 멋지고 편의성이 짙은 브랜드들이 모여 있습니다. 또 별도의 지하 공간이 있는데 라커룸 형태의 인테리어, 별도의 샤워부스까지 있습니다. 여기서 NORDA 005를 체험해볼 수 있는데요. 오늘은 아쉽게도 복장이 애매해서 가볍게만 뛰어봤는데 부드러운 cushioning과 접지력이 좋아서 조만간 제 신발장으로 데려올 것 같습니다. 빌딩이 넘치는 도심 사이에 잠시 쉬어갈 수 있는 멋진 공간에서 프리미엄 러닝, 아웃도어 브랜드를 보고 만지고 체험해보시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를 확인해보세요. Bye.